손목으로 일어선 자, 손목으로 망합니다. 심각한 뒤땅을 쳤죠. 끼워 놓은 상태에서 그냥 공만 친다. 꽃게처럼 치는 거예요. 빈스윙을요. 네, 안녕하세요. 미녀 골프에 반하다의 류가영입니다. 여러분 드라이버 기가 막히게 잘 쳐놓고 아이언 그 짧은 거 남아가지고 뒤땅을 빡 쳐가지고 실망하신 적 있으시죠? 아, 그러면은 내가 드라이버 이렇게 멀리 왔는데 다 무용지물이 되니까 굉장히 스코어도 안 좋아지고 마음도 상하고 그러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뒤땅을 어떻게 하면 안 치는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지금 아주 잘 맞은 샷이었고요. 자, 이번에는 흔하게 뒤땅을 많이 칠 때 나타나는 동작을 어떤 부분에서 뒤땅을 나는지 샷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심각한 뒤땅을 쳤죠. 네. 차이점 보이셨나요? 제가 다르게 했던 것은 뭐냐면요. 손목을 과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자, 이런 말 있죠? 칼로 일어선 자, 칼로 망한다. 자, 그런데 골프에서는 손목으로 일어선 자, 손목으로 망합니다. 뭐냐면요. 스윙할 때 코킹을 많이 하면 거리가 많이 나간다? 또는 코킹을 잘해야 된다. 이런 생각 때문에 또는 과하게 나도 모르게 손목을 쓸 수도 있고요. 손목을 많이 써서 꺾어서 올리게 되면요. 내려올 때도 몸을 안 쓰고 손목을 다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손목으로 백스윙 하시게 되면 손목으로 다시 내려오게 되면서 캐스팅이라는 동작이 나타나게 되죠. 캐스팅은 임팩트 하는 중간에 다운스윙 이 과정에서 손목이 이렇게 잘못 써지는 동작이에요. 제가 두 번째 샷을 했을 때 손목을 과하게 이렇게 펴서 임팩트 할 때 공이 맞기 전에 이미 땅을 먼저 치는 샷을 했던 건데요. 이 캐스팅이 아주 뒤땅의 치명적인 대표적인 원인입니다. 손목을 많이 사용했다라는 건데, 그럼 쉽게 생각하면 손목을 사용을 좀 줄이고 몸을 활용해서 스윙하면 되는데요. 제가 손목을 기부스했다 생각하고 백스윙할 때 과한 코킹을 하지 않고 샷을 한번 해볼게요. 몸을 활용해서요.
저는 지금 어떤 느낌으로 했냐면요. 손은 그냥 손목을 제가 꺾거나 펴거나 하지 않고 가만히 두고 정말 없다고 느껴질 정도로, 기부스했다고 느껴질 정도로 두고 몸을 돌리고 몸을 리드해서, 다운스윙 할 때는 하체를 리드해서, 그리고 몸통을 왼쪽으로 보내는 동작을 하면서 팔은 정말 끌려 내려오게끔 샷을 했어요. 자, 이렇게 하면요. 임팩트가 공 오른쪽에 되는 것이 아니라 공 약간 왼쪽 또는 공에 정확하게 조금은 왼편에서 임팩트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손목을 많이 사용하지 않고 백스윙을 하시는 거, 다운스윙 하시는 거 중요한데요. 만약에 백스윙 하실 때 내가 너무 많은 코킹을 하고 있다, 나는 어느 정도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우선 어드레스부터 테이크백까지를 크게 넓게 가보세요. 넓게 스타트를 해서 내 아크가 멀리 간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넓은 takeaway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때 주의하실 점은 아, 코킹 너무 많이 꺾지 말랬지. 그래서 테이크백을 멀리 하려고 하다가 멀리 몸까지 오는 거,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몸은 중심축을 유지하면서 내 팔과 클럽 샤프트가 넓게 간다라는 느낌이 있으면 좋고요. 클럽 헤드도 조금 더 지면에서 낮게 가준다라는 느낌으로 가면 손목을 사용하지 않게 되고요. 스타트를 하실 때 이 몸통이 이 클럽 샤프트랑 같이 동시에 돌아간다, 동시에 돌아간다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이렇게 일찍 얼리 코킹 하거나 과하게 손목을 사용하는 스윙이 나오지 않게 됩니다. 손목을 잘못 사용하는 것은 단순히 꺾는 것도 있지만 이 측면에서 보셨을 때 손목을 뒤로 잘못 돌려서 스타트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뒤땅을 만들어내요. 그래서 손목으로 일어선 자, 손목으로 망하지 않도록 좋은 takeaway를 넓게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이번에 넓은 takeaway를 해서 샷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평소보다 훨씬 더 넓은 takeaway를 해서 샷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요. 일부러 다운스윙 할 때 내가 붙여서 와야지, 붙여서 일부러 손목으로 할 필요가 없이 몸을 활용해서 백스윙을 했다 보니까 다운스윙도 몸으로 올 수가 있게 돼요.
자, 그러면 제가 손목에 대해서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몸으로 올려서 몸으로 와야 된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몸은 어떤 포인트를 살리면 잘 체중을 보내면서 뒤땅을 없앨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쉽게 생각하면 왼발 딛기입니다. 이 왼발만 잘 디뎌주셔도 다른 것은 상체 다 따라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왼발을 발바닥, 땅에서 제일 가까운 발이 체중을 잘 디뎌주는 것만 해도요. 그 다음 골반도 따라오고요. 그 다음 상체도 딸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왼발 딛기를 해보시면 저절로 순차적으로 몸을 체중을 잘 보내면서 회전을 시킬 수가 있어서, 자, 스윙을 하실 때 다른 것, 체중 이동하려고 뭐 다른 것보다 제일 첫 번째 하셔야 되는 게 발바닥에 체중을 잘 디뎌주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저는 힐업을 해서 왼발 뒤꿈치를 들었다가 디디면서 빈스윙을 해보시고요. 왼발 발바닥을 딛는 느낌. 자, 그 다음에 꽃게처럼 좀 옆으로 걸어가셔도 좋아요. 제가 이쪽으로 좀 와서 빈스윙을 해볼게요. 자, 뒤꿈치를 들었다가 왼쪽으로 이렇게 걸어가면서 꽃게처럼 치는 거예요. 빈스윙을요. 이렇게 해서 약간씩 왼쪽으로 걸어가면서 돌아가게, 걸어가면서 돌아가게, 이렇게 연습을 좀 빈스윙을 하셔서요. 진짜로 내가 몸을, 하체를 왼쪽으로 보내면서 돌고 있다라는 것을 느껴보시고, 그 다음 샷을 하시면 아, 내가 손목으로 스윙하거나 팔로 한 게 아니라 몸으로 했구나, 이게 느껴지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다시 한번 샷을 해볼게요. 자, 이런 분들 계시죠? 나는 코킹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대로 하고 싶은데요. 지금 좋습니다. 그런데 잘 가다가 한 번씩 뒤땅 나요. 그런 분들은요, 확률적으로 손에 힘을 너무 많이 든 경우, 또는 잘 치려고 찍어 치려고 힘을 꽉 주다가 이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과하게 손으로 내려 친 겁니다. 땅을요. 그래서 저는요, 뒤땅이 많이 나시는 분들, 스윙에는 별 문제가 없는데 자꾸 간혹 뒤땅 쳐요 하시는 분들은 쇼티에 올려놓고 치는 연습을 시키거든요. 그러면은 공만 딱딱 치는 연습이 돼요. 정말 깊이 땅을 찍어 치는 것이 아니라, 힘으로 정말 땅을 내려치는 것이 아니라 떠 있는 공을 가볍게 치는 연습인 거죠. 제가 지금 타석에서 쇼티로 만들어 놓은 상태인데요. 공이 좀 떠 있죠. 파3 가면 좀 티 올리시잖아요. 자, 이렇게 공이 좀 떠 있을 때 공을 깊이 내려 찍어서 치거나 땅을 치는 것이 아니라 떠 있는 공을 공만 딱딱 정확하게 치는 그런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이 상태에서 좀 깊이 들어가면요. 임팩트 때 이 페이스에 공이 맞는 것이 아니라 되게 티를 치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래서 퍽 소리가 나거나 너무 이 위에 맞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클럽의 위에 맞지 않도록 가운데 잘 맞으려면 이 높낮이를 잘 유지해야 되고 너무 깊이 들어가지 않도록 뒷땅이 치지 않도록 공만 걷어친다, 오히려 그냥 공만 딱딱 친다 그런 느낌이 들어야 되거든요. 다시 한번. 네, 지금이 좀 더 잘 맞은 것 같아요. 자, 이때 너무 이제 뒤땅 치는 그 느낌, 손 막 찌릿찌릿 그런 거 너무 싫잖아요. 깊이 들어가는 그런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요, 연습 방법이니까 클럽 헤드를 지면에서 살짝 들고 있다 하셔도 돼요. 살짝 띄워놓고, 띄워놓은 상태에서 그냥 공만 친다. 이런 느낌으로. 네. 이렇게 연습하셔서 여러분 앞으로 뒷땅은 없는 것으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짐 맥클린 골프스쿨의 원장님이신 김조세 프로님을 모셨습니다.
최경주 프로님이 매니저를 찾고 있다.
오!
매주 보는 사람이 숀 폴리, 부치 하먼, 에런 베들리, 안젤리나 졸리와 같이 좀 다닐 때는
와.